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Anywhere you say, anywhere you say, anywhere.
초라해요. 예, 앞에서 보셨듯이 단테는 범위 극딜이 main ability인 워프레임입니다. 그럼 우선 ability부터 살펴보죠. 1번 ability는 녹투아로 Exalted 서책을 소환합니다. 녹투아는 서책 모드를 제한 없이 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녹투아의 데미지는 당연히 ability 위력에 영향을 받습니다. 두 번째 ability는 2번 ability는 Light Pulse, 체력을 회복하며 overguard를 충전합니다. ability 범위 내에 있는 아군에게 동일한 효과를 부여해요. 세 번째 ability는 Dark Pulse, 범위 내 적에게 강력한 배기틱을, 데미지는 당연히 또 ability 위력에 영향을 받아요. 그리고 4번 ability는 Final Pulse인데 이 Final Pulse는 2번 ability와 3번 ability의 조합으로 발동이 가능합니다. 이 조합에 따라서 발동하는 buff나 debuff나 이런 것들이 달라요. 일단 2번은 overguard를 아주 많이 충전하고 초당 overguard 충전량이 있습니다. 범위 내 아군에게 똑같은 효과를 적용해요. 3번, 3번은 적에게 아주 강한 배기킥을 주고 적에게 걸린 지속 피해를 한 번에 증폭해서 부여합니다. 웬만하면 한방컷이 나요. 대부분이. 2번, 3번은 요 책이 나오는데요. 이게 녹투아의 사본입니다. 녹투아의 사본을 소환해서 매 공격의 50%를 추가로 데미지를 줘요. 그리고 범인의 아군에게 요 녹투아의 사본을 같이 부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번, 2번은 3마리의 비둘기를 소환합니다. 아니 세상에 어디가? 비둘기 어디가? 이렇게 비둘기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습니다. 이 비둘기들은 적들을 공격하며 비둘기한테 맞은 적들은 강력한 상태 이상 취약을 받게 됩니다. 이 취약도는 위력의 영향을 받고요. 새의 지속시간, 디버프의 지속시간은 어빌리티 지속시간에 영향을 받습니다. 어빌리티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면 되겠네요. 보이드 생존을 왔습니다. 녹투아 소환해주고 먼저 라이트 벌스로 생존을 챙깁니다. 녹투아에 끼워져 있던 서측 모드로 에너지를 계속 충전해주고 있어요. 아마 지금쯤이면은 화면 중앙에 녹투아의 modding이 이렇게 있겠죠? 응? 잠깐만. 뭐야. modding을 보면 아시겠지만 서측 모드가 3개 정도 끼워져 있습니다. 보조 발사를 명중시키면 명중시킨 적의 개수만큼 에너지를 회복해줍니다. 지금 에너지를 보면은 꽤 많이 차고 있죠. 빠르게. 생존은 2번, 2번 파이널로 오버가드를 재생하면서 챙기고 2번, 3번에서 기본적인 질량을 올리고 3번, 2번으로 상태 이상 취약을 걸어줍니다.
Capsule to the area.
녹투아에도 기본적인 대기틱이 있어서 굉장히 상태 이상이 잘 걸리는 모습이에요.
Activating it will buy you more time.
그리고 메인 ability라고도 볼 수 있는 3번, 3번, 4번 다 사라집니다. 정말 겉보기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생명유지 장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뭔가 애매해요. 분명 센 거 같거든요?
Get comfy, dreamer.
근데
One of our own believes they are the equal of our foe, and baby, they are acting like it.
뭔가 그렇게 잘 유지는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이미 서포터 포지션에 위습과 시트린이라는 거대한 벽이 있고, ability로 딜을 할 거면 바로크나 엑스칼리버, 하다못해 가우스도 얘보다는 좋습니다.
I've delivered another life supply.
뭐 이렇게 한 방에 빰 터진다? 라는 거 말고는 딱히 모르겠어요. 얘가 좋은 건지. 그렇다고 얘를 어찌 얻을 가치는 없다는 또 아니에요. 뭔가 애매하다일 뿐이지. 지금 보시면 얘가 또 약한 건 아니거든. 참 애매합니다. 뭔가 좀 더 연구가 되어야만 될 것 같습니다. 단테가 시전 속도가 꽤 느려가지고 황색 집정관 shard 4개를 전부 시전 속도로 올렸는데도 이 정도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단테 리뷰였습니다. 뭐 얻어서 써보신다고 막 후회하는 일은 없을 것 같네요.